안녕하세요. 전당 과자입니다 아, 여기는 라슬레이이고요 이렇게. 라슬레이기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보통 초록빛이 나는데 오늘은 이렇게 다른 색깔로 나네요. 여기가 노스 캐스케이드 국립공원의 일부고요. 주위에 참 경관이 아름다워요. 이렇게 돼 있고. 여기가 라스, 러스 호수 전망대에요. 휴식 공간도 있고, 화장실도 있고. 제가 보통 여기 왔을 때가 항상 그 뭐고, 오후라가지고 저 앞에 산, 저 앞산을 보기가 힘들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반대로 오니까 오전이라서 저 산이 잘 보이네요. 앞에 작은 섬도 있고요. 나무 섬도 보이고 나무 몇 그루 있는 거. 저 밑에는 댐이 있고요. 여기 따라서 걸어봅니다. So you're teaching Давай сделаем вот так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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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는 렉크셸란 호수에서 어레셸란 아, 그러니까 셸란 호수에서 여, 저 앞에 보이는 산들의 뒷 모습을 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앞에 부분을 봅니다. 오케이 러스 호수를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